오늘은 국민의힘 김종혁 전 최고위원 모시고 이번 주 정치권 현안들 다양하게 짚어보겠습니다. 김 최고위원님 나와 계시죠?
네, 금앵커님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입니다.
예, 잘 지내셨습니까?
네. <laughs>
예, 이재명 정부가 출범한 지 4주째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G7도 있었고 또 총리 청문회 각 부처 인선에 이어서 어제는 시정연설까지 있었는데요. 새 정부에 대해서 지금까지 행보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일단 뭐 허니문 기간이고 저는 그 과거 이제 윤석열 전 대통령이 취임했을 때 한 달 만에 그 시위대가 길거리에서 뭐 탄핵을 해야 된다라면서 시위를 벌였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예. 예.
그때 저는 그렇게 하면 안 된다라고 비판을 했던 적이 있었는데요.
예, 예.
새롭게 출발한 정부이기 때문에 잘 해주시길 <clears throat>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리고 지금까지 뭐 한 걸 보면 비판할 대목도 있지만 또 나름대로 애를 쓰고 있다라는 생각도 들기 때문에 그렇게 심한 비판을 하고 싶은 생각은 없습니다.
예. 예. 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첫 총리인 그 김민석 총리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회가 파행으로 끝났는데요. 여야가 서로 공방도 많이 주고받았습니다. 전반적으로 그 김민석 후보자의 인사청문회 어떻게 보셨습니까?
그 김민석 총리 후보자는 1980년대에 사실 그 서울대 다닐 때 총학생장을 하면서 운동권의 스타였던 그런 정치인이에요.
예, 저도 그때 봤던 기억이 있습니다. <laughs> 예.
그러시죠? 그리고 또 뭐 젊은 나이에 이제 정치인으로서 활동을 시작을 했는데 사실 이번에 청문회를 보면서 저는 굉장히 많이 좀 실망스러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예.
어찌 보면 김민석 후보의 살아온 삶 전체가 이렇게 다시 재조명이 됐었는데 금전적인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불투명할 수가 있을까?
예, 예. 예.
마치 조국 과거 조국 전 장관에 대한 그 인사청문회 이 두 번째를 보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예.
본인은 매우 당당하게 여러 가지를 설명을 하셨지만 일반 국민 입장에서 볼 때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대목들이 너무나 많았거든요.
예, 예. 예.
대표적인 게 월 450만 원씩 배추밭에 투자를 해서 미국에 갔을 때 그 450만 원씩을 송금 받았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받았다. 예, 예. 예, 예.
근데 뭐 금 변호사님은 아시지만 2억 원을 투자해서 월 450만 원이면 1년에 5,400만 원인데 그러면 본인이 그 투자를 했다면 그 투자 받은 사람도 그 정도의 이익은 남아야 될 거 아닙니까?
예. 예.
5대 5로 한다면.
예, 예. 예.
그러면 2억 원 투자해서 1년에 1억 원 이상의 수익을 올릴 수 있는 배추밭이 전 세계에 어디 있는지 저는 정말 궁금해요.
예, 예.
배추밭이라는 게 1년에 3달 정도 농사를 짓는 건데 만약에 그게 그린하우스나 뭐 온실에서 했다면 대한민국에서 가장 발전된 아마 제가 보기엔 그래도 그런 데서 그렇게 많은 수익을 얻을 수는 없을 겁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또 각 부처의 인사도 단행을 했는데요. 여러 인물로 화제가 됐고, 윤석열 정부에서 임명한 송미령 장관이 유임되기도 했습니다. 이 각 부처 장관 인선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셨습니까?
저는 뭐 비교적 긍정적으로 본 편입니다.
예, 예.
왜냐하면 그 한성숙 중소벤처기업부 장관 같은 경우는 네이버 출신이시잖아요.
예, 예.
그리고 또 백영훈 AI, 그러니까 LG AI 연구소장을 뭐 과기정통부 장관으로 임명을 한 건 우리가 흔히 생각하기에 민주당 정부 혹은 이재명 정부가 들었으면 기업과 좀 적대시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있었는데 그런 부분들에 대한 우려를 좀 희석시켜준 측면이 있고요.
예, 예. 예.
그 반대 국면에서는 그 김영훈 노동부 장관 같은 경우는 철도 노동자 출신인데 민노총 위원장이잖아요.
민노총 위원장 출신이죠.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분에 대해서는 사실 기대와 우려가 섞여 있습니다. 철도 기관사 출신으로서 장관이 돼서 제대로 된 노동 행정을 펼쳐준다면 아마 큰 박수를 받겠지만 여전히 무슨 뭐 노조의 일방적인 이익을 갖다가 대변하려고 한다든가 과거에 민노총 위원장 할 때에 그런 어떤 가치관이라든가 생각을 관철시키려고 한다면 적지 않은 마찰을 빚을 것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예. 예, 예. 예.
그다음에 그 국방부 장관을 안규백 국방부 장관 민간인 출신으로 임명을 한 것도 저는 잘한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아, 예, 예.
왜냐하면 국방부 장관을 뭐 군인 출신만 할 수 있다라든가 그다음에 민간인은 안 된다라는 거.
예. 예, 예.
저는 여성 국방부 장관이 나와도 얼마든지 가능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도 아주 좋은 아이디어라고 생각합니다.
예.
예.
하지만 예.
예.
말씀하시죠.
아, 예. 어제 이제 이재명 대통령이 시정연설을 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나중에 후반기에는 야유만 보낸다고 안 가시기도 했는데, 저도 국회에 있을 때 보면은 야당 의원들이 이제 대통령이 오시면은 피켓도 들고 하는 게 굉장히 좋지 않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어제는 연설 끝나고 대통령이 야당 의원들하고 악수도 하고 또 야당 의원들도 어느 정도는 예의도 지키고 했는데 어떻게 보셨습니까?
그렇습니다. 그건 아주 잘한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이게 이재명 개인이 아니라 대통령 이재명에 대한 예우 아니겠습니까? 그것은 뭐 이재명일 수도 있고 김재명일 수도 있고 박재명일 수도 있어요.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대통령에 대한 예우를 최소한의 예우를 지켜주는 것은 국회의원으로서의 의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여야를 가릴 것 없이요.
예, 예.
그래서 어제 같은 경우 뭐 대통령이 입장하실 때 국회의원들이 기립을 해준 것이라든가, 그다음에 대통령도 나갈 때 뭐 야당 의원들과 함께 악수도 하고, 뭐 권성동 의원과는 뭐 어깨도 치시는 모습을 제가 봤는데, 그런 모습들이 뭐 속으로야 서로 서로 경쟁 관계이기 때문에 어떤 생각을 하든 간에 서로가 지켜야 될 최소한의 예의를 지켜주는 것, 그런 것들이 그동안에 사라져버려서 이것을 다시 복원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여야 양당이 이제 전당대회를 앞두고 지도부 선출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개혁신당 이준석 의원이 국민의힘 당대표 선출에 대해서 의견을 냈는데 안철수 의원이 국민의힘 당대표가 되면 좋겠다. 그리고 한동훈 전 대표는 계양에 출마해서 떨어지면 제2의 황교안이 된다. 이런 말을 했는데 이런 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정치적인 예의가 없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본인 당대표시잖아요.
예, 예. 아직 당대표는 아니죠.
그리고 아직 당대표 아니지만 이번에 당대표 출마하시는 걸로 <laughs> 저희는 알고 있는데,
예, 예. 예. 예.
지난번에 대선에 나왔을 때 대선 후보 토론회에서 본인의 말을 잘못함으로 해서 말실수로 인해서 상당히 정치적인 타격을 입으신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근데 저는 이준석 의원이 그 평론가적 자세에서 벗어나서, 그리고 남들에 대해서 이렇다 저렇다 이렇게 물론 정치인으로서 논평할 수 있는 거지만 그렇게 과도한 개입을 하는 것보다는 본인의 정치적인 입장이라든가 미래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들이 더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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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주당에서는 정청래 의원과 박찬대 의원이 지금 출마 선언을 한 상태인데 국민의힘에서는 누가 나올지 아직 조금 좀 불분명해서 사람들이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김문수 전 대선 후보가 청년들을 만나면서 당권 도전을 시작했다는 얘기도 있고 또 안철수 의원은 지방에서 민심 투어를 하고 있는데요. 누가 나오실지 그리고 한동훈 전 대표는 당대표 도전에 나서실 건지 어떻게 보십니까?
6월 30일 날 김용태 비대위원장 임기가 끝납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송언석 원내대표가 전권을 가지게 되는데요.
예. 예.
그 지도부가 와해된 상태이기 때문에 송언석 원내대표가 비대위원을 또 임명을 해야 됩니다.
예, 예.
그 9명의 지도부가 구성되어 있는데 지금 현재로는 비대위원장이 물러가고 비대위원들이 다 떠나버리면 그 송언석 원내대표하고 정책위 의장 둘밖에 없으니까 최소한 3명을 임명을 해야지 과반수가 되는 거거든요.
예. 예, 진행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렇죠.
예, 예.
그래야 이제 의결이 가능해요.
예.
근데 거기서 과연 어떻게 할지, 전당대회를 언제 치를지, 그리고 그 지도체제를 뭐 지금은 또 집단 지도체제를 하자 이런 얘기도 있기 때문에 지도체제를 어떻게 할지, 아니면 아예 새로운 비대위원장으로 뭐 연말까지 갈지, 이런 것들이 아예 아무것도 결정되지 않은 상태여서 사실은 뭐 전당대회 나온다 안 나온다라고 얘기하는 것도 좀 섣부른 느낌이 좀 있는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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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시는 거는 뭐 한동훈 대표가 만약에 전당대회가 치러지면 나올 것이냐, 그 부분 네, 가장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저도 뭐 통화도 해보고 그 얘기를 해보면 아직까지 결정된 게 없다.
나올 거냐? 예, 그게 궁금합니다. 예. 예.
이게 뭐 그냥 뭐랄까 정치적인 뭐 연막을 피우는 게 아니고요.
예. 예.
실제로 지금 돌아가는 상황을 지켜보면서 당이 상당히 어려운 건 분명하기 때문에 여기서 본인이 해야 될 역할이 무엇일까 이걸 고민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우리 프로그램에 출연하신 그 김종인 위원장도 그런 말씀을 하셨는데 이번에 국민의힘 대표가 되면 내년에 지방선거를 치르게 되지 않습니까? 근데 내년 지방선거에서 국민의힘이 이기기 어렵기 때문에 이번에 당대표가 되면 어떤 정치적으로 좀 어려워진다 이런 말씀도 하셨는데 지금 국민의힘에서 그런 분위기인가요?
그렇습니다.
다음번 지방선거는 질 거고 그러니까 대표에 이번에 나오면은 말하자면 독배를 드는 거다 그런 분위기가 있습니까?
그건 이제 일반적인 정치적 관측이잖아요. 모두가 다 지금 내년에 지방선거가 새로운 대통령이 출범하고 바로 치러지는 지방선거이기 때문에 쉽겠느냐.
예. 예. 예, 예.
야당으로서는 힘들 것이다. 그리고 지난번에 워낙 대승을 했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 이후 당선 이후에 바로 치러진 선거에서 압승을 했는데 이번에 아마 그 상태를 유지하기는 불가능에 가까울 것이고 결코 쉽지 않은 선거가 될 것이다.
예.
이런 관측들이 있는 건 뭐 누구나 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예, 예.
그런데 그 한동훈 전 대표가 그런 유불리 때문에 고민을 하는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예, 예.
한동훈 대표가 보기보다 옆에서 지켜보면 상당히 파이터의 그런 기질이 있어요.
예.
그래서 만약에 본인이 그 당대표에 출마를 해서 된다면 아마 내년 지방선거에도 뭐 전력 투구를 할 것이고, 그리고 또 반드시 우리가 실패할 것이다, 대패할 것이다, 이렇게는 보지 않습니다.
예, 예. 예.
하지만 그거보다는 지금 현재 이 당 전체의 변화와 쇄신을 어떻게 가져가야 되느냐, 우리 당이 과연 국민들로부터의 사랑을 다시 되찾을 수 있을 것이냐, 그 부분 한다면 어떤 방식으로 어떻게 할 것이냐, 그게 더 큰 고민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예, 지방선거 얘기가 나왔는데 대선 끝나고 이제 1년 만에 내년에 치러지는데요. 지금 이재명 대통령은 지방 토론회 행보를 계속 보이고 있고 얼마 전에 광주 다녀오셨고 또 장관 인선을 이번에 보면 뭐 부산의 전재수 의원이 해수부도 부산으로 옮기면서 내년 부산시장 나온다고 얘기가 나올 정도로 그 외에도 여러분들이 이제 그 후보군을 띄우고 있는데 국민의힘이 과연 내년 지선에서 좋은 성적을 낼 수 있을지 어떤 대책이 있을지 좀 궁금합니다.
네.
누가 대표가 되시든지.
글쎄요. 그거는 뭐 새로운 대표가 되시면 그분이 가장 먼저 고민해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대통령이 뭐 울산에 AI 센터를 짓는다든가 부산에서 해수부 전재수 의원을 해수부 장관을 임명하고 해수부를 연말까지 옮긴다든가 광주에서 군사공항 이전 문제를 놓고서 뭐 타운홀 미팅을 한다든가 이런 것들이 사실은 모든 게 다 내년 지방선거를 의식한 사실상의 선거운동을 한 게 아니냐라는 그런 지적도 언론에서 하고 있는 걸 알고 있는데요.
예, 예.
그런데 비해서 국민의힘으로서는 사실은 그런 아무런 대책을 세우고 있지 못하는 것도 분명합니다.
예.
그래, 뭐 일부 언론 보도에 보니까 대구시장을 놓고서만 공석이 된 대구시장을 놓고서만 여러 명의 정치인들이 바글바글 뭐 박터지게 싸우고 있다. 그렇게 뭐 눈치 보고 있다라는 기사까지 나오던데요.
예.
그런 것들을 포함해서 다음 당 대표가 된다면 그 당 대표로서는 산적해야 될 과제가 산더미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으로서는 저희가 여론조사에 보면 그 전국 지표조사 NBS 조사에 보면 45대 20으로 뭐 절반도 안 되게 민주당이 뒤처져 있는 것이잖아요.
예, 예.
이런 것들을 어떻게 극복해 나갈지 이런 것도 과제인데 사실 지금으로서는 당장 무슨 뾰족한 수가 보이지 않는 것도 부인할 수 없습니다.
지금 국민의힘 일각에서는 이번에 당대표를 뽑을 때 집단지도체제를 해야 된다, 그런 얘기가 나오는데 이런 얘기에 대해서 안철수 의원도 격분하셨고 신지호 전 의원도 아주 발끈하셨는데 어떤 맥락에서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건가요? 어떻게 보시나요?
그게 자칫하면요, 친윤들이 그냥 자기들의 뭐랄까 생존 전략 아니냐라는 그런 지적을 받을 수도 있어요.
예. 예. 예, 예.
아시다시피 뭐 강력한 새로운 대표가 들어오면 그 이전에 이루어졌던 친윤 중심의 어떤 지배 체제라든가 지도 체제라든가 이런 데 대해서 이의나 문제를 제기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집단 지도 체제를 선호하는 거 아니냐라는 그런 지적을 받고 있는데 자칫하면 과거에 우리가 몇 번의 집단 지도 체제를 했을 때 봉숭아학당이라는 그런 얘기를 들었었잖아요.
예, 예. 예, 예. 아, 예, 예, 예.
지금 내년에 지방선거를 치러야 되는데 그 지방선거를 앞두고 저희가 이재명이라는 강력한 대통령에 맞서서 싸워야 되는데 과연 집단 지도 체제라는 허술한 느슨한 그런 구조로 이 싸움을 해나갈 수 있을지 그건 굉장히 저는 회의적으로 봅니다.
예. 아, 그 다음 질문 드리기 전에 좀 전에 여론조사를 말씀하셔서요. 그 엠브레인 퍼블릭, K스탯 리서치, 코리아 리서치, 한국 리서치가 지난 23일부터 25일 만 18세 이상 남녀 1000명을 대상으로 진행한 전국 지표조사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중앙선거심의회 홈페이지를 참조하시면 됩니다. 특검 얘기를 좀 나눠보겠습니다. 조은석 내란 특검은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해서 체포영장 청구했다가 기각됐고 지금 28일 날 출석을 놓고 지하 주차장으로 온다 안 온다 이걸 가지고 공방이 벌어지고 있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저는 윤석열 대통령이 지난번에 구속 취소로 직위원 판사에 의해서 구속 취소 돼서 나오셨잖아요. 근데 그때도 좀 비판적인 입장이었어요.
예, 예.
왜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는 구속 일자를 일자로 산정하다가 갑자기 시간으로 산정해서 석방을 하느냐, 이해가 안 된다라는 입장이었고, 그다음에 경찰의 소환을 세 번이나 윤석열 전 대통령이 불응한 것들도 상당히 잘못됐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예. 예, 예. 예.
그런데 특검이 좀 서두르시는 것 같아요. 저는 특검이 적어도 윤석열 대통령에게 한 번이라도 소환을 오라는 통지를 한 다음에 오지 않으면 체포영장을 발부 신청을 했으면 그게 좀 절차적 정당성이 좀 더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그 체포영장 청구를 경찰에 세 번 불응했다라는 이유로 해서 본인들은 소환도 하지 않았는데 바로 체포영장을 청구를 한다라는 것 자체가 좀 굉장히 서두르는구나. 그리고 해외 출국 금지 이런 조치도 공개를 했는데 지금 현재 윤석열 전 대통령이 해외로 도망갈 수 있겠습니까? 그건 불가능하다고 보고요.
예.
따라서 약간 특검이 힘겨루기 내지는 뭔가 국민들에게 뭔가 보여드리겠다라는 그런 강박관념을 갖고 있는 것 같은데, 저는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에 절대적으로 반대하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응분의 그런 조치가 있어야 된다. 그리고 뭐 법적인 부분도 잘못한 것들에 대해서는 책임을 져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러나 특검의 조사 과정도 너무 서두르지 않고 너무 보여주기식이 아니어야 국민들로부터 더 큰 공감을 얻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지금 특검 사무실이 서울고등검찰청, 서초동에 있는 서울고등검찰청 청사에 있는데요. 제가 이제 검찰에 있어 보거나 변호사로 일할 때 보면 이 대기업 CEO나 정치인이나 이 높으신 분들은 정말로 그 지하 주차장을 통해서 가고 싶어 하세요. 말하자면 포토라인을 걸으면은 망신당한다는 생각들을 하시는 것 같고, 그다음에 또 변호사들 입장에서 보면은 꼭 거기 가다가 말실수를 해가지고 이 <laughs> 말썽이 나는 경우가 있어서 변호사들 입장에서도 지하 주차장으로 가는 게 좀 선호하는데, 지금 윤 전 대통령 측에서는 강력하게 그 지하 주차장으로 가고 싶다고 주장하고 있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그렇죠. 그렇습니다.
뭐가 맞을까요?
사실은 지금 그 고검에, 그건 고검은 윤석열 전 대통령의 친정이잖아요.
예. 예. 예.
법원은, 검찰청은.
예, 예. 예.
근데 지금 다른 장소도 아니고 이게 검찰청에 그 불려 나가는 모습들이 계속 보여지는 것들을 이 본인으로서는 굉장히 치욕스럽겠죠.
예, 예.
그러니까 어떻게 해서든지 뭐 그런 모습 보여주지 않으려고 하는 것 같은데, 그리고 지난번에도 저희가 봤습니다만 기자들 앞에서 아 저기 내 지지자들을 위해서 재판에 출석하면서 내 지지자들을 봐야 되니까 좀 비켜달라라는 식의 얘기를 해서 많은 국민들의 분노를 샀지 않습니까?
예. 예. 비켜달라. 예. 예. 예, 예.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이 어떤 말실수를 할지도 모르니까 변호인단의 입장에서는 어떻게 해서든지 보이지 않고 지하로 가도록 그렇게 요구를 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그거는 누구든지 자기의 이익을 극대화하고 자기의 불이익을 최소화하고 싶은 생각이 있을 테니까 그런 주장하는 것 자체를 뭐라고 할 수는 없겠죠.
예.
근데 사안의 중대성이나 국민적 관심을 볼 때 과연 특검이 그것을 받아들여 줄지는 미지수입니다.
예. 지금 내란 특검과 관련해 가지고 내란에 대해서는 검찰에서도 상당히 털만큼 털었는데 북한과 이렇게 해가지고 외환 부분이 있다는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그런 부분이 있을까요?
그게 처음부터 북한에 무슨 무인 헬기를 보내서 북한의 도발을 갖다가 유도하려고 했다.
예. 예. 유도했다. 예. 예.
그리고 뭐 갑작스럽게 북한이 쓰레기 오물풍선을 보내는 것들도 다 그런 전조였다.
예.
뭐 이런 얘기들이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이런 궁금증과 의문이 제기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해소하지 않고 갈 수는 없을 겁니다.
예.
그러니까 특검에서는 내란죄에 대한 그런 혐의를 수사하는 것과 더불어서 외환죄에 대해서 과연 뭐 북풍을 통해서 우리 군을 동원해서 북한으로부터 어떤 일정의 국지적 도발이라든가 이런 것을 이끌어내려는 시도가 있었는지 없었는지는 분명히 가려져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예. 예.
만약에 그게 가려지지 않으면 계속 유언비어가 놔둘 거 아니겠습니까?
예, 알겠습니다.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국민의힘 김종혁 전 최고위원과 함께 정치권 이슈 짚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